네, 다음은 쿠키뉴스 문대찬 기자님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커 선수에게 질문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결승 진출 축하드리고요. 어, 지금 현재 뭐 팬들 사이에서도 되게 관심이 모아지는 게 마포구 듀오라고 하죠. 그 데프트 선수와 혹시 결승전이 치러질 수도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혹시 페이커 선수는 뭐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고등학교 다닐 때는 일면식도 없었는데 이렇게 또 동창이랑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지난 두 번의 우승 모두 엄청난 노력이 있었기에 그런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이번에도 충분히 노력한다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난 요네 선픽했을 때 말파이트가 나올 수 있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고 상대방 조합과 저희 팀 조합을 봤을 때 충분히 위협적인 픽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굉장히 오랜만에 올라가는 결승인 만큼 더욱더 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그만큼 더 많이 우승하고 싶습니다.
개선해야 될 점이라면 일단 경기 때 첫 경기 같은 경우에 조금 저희가 연습 때보다 조금 대회라 보니 긴장하고 조금 다급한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일단 결승전에 최대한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일단 케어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약간 평소처럼 게임 할 수 있다면은 충분히 우승할 수 있는 전력이라 생각합니다.
어, 삼 세트랑 사 세트 둘 다, 삼 세트는 일단 미드의 도움을 받아서 잘 풀렸던 것 같고요. 사 세트는 민석이가 초반에 잘해줘가지고 쉽게 갔던 것 같습니다. 어, 원래 하면은 잘할 수 있었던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노력하고 있는 만큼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결승전은 누가 올라올지 확실하진 않지만 원래 붙던 LCK 팀들과 붙는, 붙는 결승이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번 월즈에서 지금 결승까지 가게 되는데 팀이 약간 연습을 새로 시작하면서 폼 자체가 오른 게 컸었고 일단은 월즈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월즈에 대한 성과는 선수들이 지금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냥 결승전까지 이번에 처음 오는 선수도 있고 두 번째 오는 선수도 있는데 많이 했던 선수도 있고 그냥 결승전 잘 마무리해야 된다는 생각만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때 당시에 헤어질 때 다들 높은 곳에서 만나자고 하고 헤어졌었는데 이제 실제로 그렇게 돼서 되게 뭔가 뿌듯한 것 같고 뭐 딱히 게임하는데 감정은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항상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배우려고 하고 좀 발전하려고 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결승전까지 올릴 수 있는 데는 당연히 좋은 동료들과 좋은 환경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또 내일 디알엑스와 젠지 경기를 <clears throat> 보러 갈 것 같은데 또 사실 좀 킹, 킹겐 선수랑 좀 많은 교류를 했었어가지고 이번 사 강에서 준비하면, 준비하면서 그래서 좀 열심히 응원하면서 볼 생각입니다.
음, 일 세트를 지고도 저희가 기죽지 않고 이 세트부터 저희 할 것들을 잘한 거가 승리 포인트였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뭐 그런 징크스는 솔직히 크게 신경 쓰진 않는데 일단 올해는 제가 이어갈 것 같고 내년에는 제가 깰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삼육구 선수를 되게 <clears throat> 많이 경계하고 있었는데 오늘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엄청 만족스럽진 않지만 또 잘한 것 같고 삼육구 선수 정말 강력한 탑라인에서 또 다음 국제전에서.
일단 <clears throat> 선수로 왔을 때랑 코치로 왔을 때 일단은 차이점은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냥 대회장에 오는 것 자체가 약간 흥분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약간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경기장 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오늘 페이커 선수 경기에 대해서 경기력에 대해서 말하자면은 오늘 어떤 픽을 하든 역할에 맞게 잘 수행해 줬다고 생각하고 훌륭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그때 그런 말을 많이 하고 그래서 혁규 형이 저를 믿고 같이 경기를 해줬었는데 남아서 디알엑스에 남아서 어 근데 제가 좀 잘 못했어가지고 좀 미안하다 생각하고 <laughs> 예, 이번에는 일단 결승 올라왔으면 좋겠고 결승에서는 올라오면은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경기장에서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모든 팬분들에게 고맙다고 전해드리고 싶고 어, 뭐 도장 깨기라는 뭐 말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각 팀마다 새로, 어, 색깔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 해가지고 도장 깨기라는 표현보다는 뭔가 그냥 다른 색깔의 팀들과 같이 했을, 어, 만났을 때 그냥 다른 플레이를 해서 그렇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냥 개인적으로는 어, 잘하고 있다 생각해서 성장도 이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어, 아무래도 우승을 못한 지가 꽤 오래됐기 때문에 이번 월즈는, 이번 월즈 결승전은 저에게 더욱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팬분들이 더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 자신의 동기도 있겠지만 팬분들을 위해서 꼭 우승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제가 또 이렇게 열심히 경기를 하고 또 이길 수 있는 데에는 팬분들의 응원이 굉장히 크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경기로 인해서 팬분들이 많은 기쁨과 그런 영감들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팬분들뿐만 아니라 또 힘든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라도 충분히 좋은 기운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엘씨에스 지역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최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징동이라는 팀 자체 봤을 때 카나비 선수 중심으로 움직이는 팀이다 보니까 어, 자기 성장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땡겨서 잘 성장하는 것 같고 어, 충분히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고등학교 다닐 때는 일면식도 없었는데 이렇게 또 동창이랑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좀 희귀한 경험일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디알엑스가 올라온다면 그만큼 더욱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 중입니다.
어, 뭐 자세히 말씀드리기에는 살짝 전력 노출이 우려돼가지고 자세히 말씀드리긴 힘든 것 같고, 그냥 뭐 외상과 미해분과 비스킷 세 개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모조룬의 마순팔을 마나순환 팔찌를 들어가지고 비스킷은 필요가 없다 판단해가지고 미해분을 한번 들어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젠지가 섭섭한 거는 그때 서머 결승전 때 룰러 선수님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밝힌 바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더 이상의 샤라웃은 하지 않을 거고요. 뭐 결승에 올라왔을 때 이길 자신이 있냐는 내일 디알엑스랑 경기하는 걸 보면서 좀 경기하는 거 보면은 그 팀의 전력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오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 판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